메신저 상담이 편한 건 맞는데 효율성 면에서는 정말 아쉬운 부분이 많거든요. 전화로 3분이면 끝날 설명을 메신저로 하면 30분도 모자라요. 타이핑하는 시간, 상대방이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시간, 추가 질문에 답하는 시간, 이 모든 게 배로 늘어나죠. 더 힘든 건 답장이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죠. 메시지를 보내놓고 하루 종일 기다리는 경우도 있고, 답이 와도 아 그럼 이건 어떤가요 하면서 꼬리 질문이 계속 이어지죠. 하나 답변하면 두 개 생기고, 두 개 답변하면 네 개가 생기고, 정말 끝이 없죠. 게다가 정작 수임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도 많아서 감정적으로 지치게 되는 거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반갑습니다. 저는 변호사, 세무사, 노무사, 감정평가사, 법무사처럼 전문 자격을 가진 분들이 콘텐츠로 스스로를 알리고 독립된 브랜드로 설 수 있도록 돕는 퀀텀 스텝스 사짜 마케팅을 총괄하고 있는 스몰 자이언츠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현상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상담받으신 분들은 누구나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영상은 1편과 2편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1편과 2편 모두 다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요즘 사람들은 왜 전화는 꺼리고 메신저로만 연락하려고 할까요? 이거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상담이라고 하면 당연히 전화나 아니면 대면이었습니다. 전화로 빨리 통화하거나 아니면 아예 사무실로 직접 오시거나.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죠. 이제는 메신저가 기본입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톡톡, 인스타그램 DM, 심지어 유튜브 댓글까지 온갖 메신저 채널로 먼저 문의가 들어오죠. 블로그 포스팅 하나 올리면 바로 안녕하세요, 글 잘 봤는데 저도 비슷한 상황이어서 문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조심스럽게 다가오시거든요. 전화번호는 아예 남기지 않고 텍스트로만 소통하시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지금의 트렌드인데요. 시대가 이렇게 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왜 이런 현상이 생겼을까요? 전화 대신 메시지를 선호하는 진짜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이유는요, 심리적 부담감이 적습니다. 전화는 받는 순간 바로 대화를 시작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법률 상담이나 세무 상담 같은 건 복잡하고 민감한 내용이 많아서 즉석에서 정리해서 말하기가 어렵죠. 그게 이런 식으로 말을 더듬게 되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반면에 메신저는 어떤가요? 충분히 생각하고 정리해서 보낼 수가 있죠. 실수해도 다시 보낼 수가 있고, 급하지 않으면 나중에 답장해도 되고 훨씬 여유로운 소통이 가능한 거죠. 두 번째 이유는 기록 보존의 장점입니다. 전화로 상담받고 나면 기억이 가물가물해지죠. 그게 그때 뭐라고 했더라? 하면서 다시 전화하게 됩니다. 그런데 메신저는 다르죠. 모든 대화 내용이 자동으로 저장되니까 나중에 찾아보기도 쉽고 가족들한테 보여주기도 편하죠. 특히 이혼이나 상속, 형사사건 같은 민감한 문제들은 텍스트로 정리되어 있는 게 마음의 정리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머릿속에만 있을 때보다 글자로 보면서 차근차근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 이유는 접근성의 편리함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메시지 하나면 연락할 수가 있죠. 직장에서도 조용히 보낼 수가 있고 지하철에서도 보낼 수가 있고, 전화는 조용한 곳을 찾아야 하고 시간도 맞춰야 하는데 메신저는 그런 제약이 없죠. 하지만 여기서 상담자의 입장에 고민이 시작되죠. 메신저 상담이 편한 건 맞는데 효율성 면에서는 정말 아쉬운 부분이 많거든요. 전화로 3분이면 끝날 설명을 메신저로 하면 30분도 모자라요.
타이핑하는 시간, 상대방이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시간, 추가 질문에 답하는 시간, 이 모든 게 배로 늘어나죠. 더 힘든 건 답장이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죠. 메시지를 보내놓고 하루 종일 기다리는 경우도 있고, 답이 와도 아 그럼 이건 어떤가요 하면서 꼬리 질문이 계속 이어지죠. 하나 답변하면 두 개 생기고, 두 개 답변하면 네 개가 생기고, 정말 끝이 없죠. 게다가 정작 수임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도 많아서 감정적으로 지치게 되는 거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거기에 대한 답은 다음 2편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거고요. 혹시 전문가 브랜딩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대형 로펌에도 밀리지 않는 변호사 세무사의 생존 전략, 이 책 꼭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매달 한번 저희가 소수정예로만 진행하는 초월반 프로그램도 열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짜 마케팅의 스몰 자이언츠였습니다.